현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첫 번째, 페루 마추픽추. 잉카 문명의 신비로운 공중도시. 해발 2430m 높은 산속에 세워졌으며 어떻게 이런 곳에 거대한 도시를 만들었는지 아직도 미스터리. 두 번째, 이탈리아 콜로세움. 고대 로마의 거대한 원형 경기장. 최대 5만 명을 수용할 수 있었고 검투사들의 전투가 펼쳐졌던 곳이죠. 2000년이 넘은 지금도 일부가 남아있어요. 세 번째, 인도 타지마할. 사랑으로 지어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덤. 무굴 황제 샤자한이 사랑하는 왕비를 위해 건설했어요. 하얀 대리석과 정교한 조각이 돋보이는 대표적인 건축물. 네 번째, 중국 만리장성. 하늘에서 내려온 용이라 불리는 거대한 성벽. 총 길이 21,196km로 세계에서 가장 긴 건축물. 외부 침략을 막기 위해 세웠고 지금도 일부는 보존되고 있어요. 다섯 번째, 브라질 크라이스트 더 리디머. 리우데자네이루의 랜드마크. 높이 38m의 거대한 예수상으로 브라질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조각상입니다. 여섯 번째, 요르단 페트라. 바위를 깎아 만든 신비로운 고대 도시. 기원전 312년에 세워진 도시로 붉은 사암 절벽에 조각된 건축물들이 경이롭죠. 일곱 번째, 멕시코 치첸 이트사. 마야 문명의 중심이었던 피라미드 유적. 쿠쿨칸 피라미드에서는 매년 춘분과 추분에 태양빛이 뱀처럼 내려오는 신비한 현상이 펼쳐져요. 이 모든 곳이 세계적인 문화유산이자 인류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감사합니다.